예, 여기는 황매산입니다. 황매산 하면은 5월달에 철쭉이 유명한데 요즘에 이 억새가 해가 갈수록 많이 많이 번져 가지고 지금 항산 억새로 유명한 항산만큼 엄청 요 광경이 좋아요. 예. 아주 지금 빛이 비쳐가지고 아주 황금 색깔을 폼내고 있습니다. 예, 억새가 엄청 보기 좋습니다. 한번 억새 한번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황매산이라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알죠. 예, 진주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리고 또 전국 각지 산악회에서 필수 등반 코스로 알려진 황매산입니다. 황매산 유명합니다. 예. 황매산은 산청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 또 요 합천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또 요 황매산이 또 유명한 게 있죠. 황매산은 태극기 휘날리며 촬영지로서도 또 유명합니다. 예. 황매산 요 억새 한번 구경해 보세요. 예, 억새가 아주 아주 멋지게, 예, 번져가지고 너무 직접 이 동영상으로 제가 지금 다 담을 수 없지만은 직접 보니까 너무 장관입니다. 장관. 예, 아, 멋집니다. 저 멀리도 지금 멀리서 또 저 보이는 저 바위산 저 정상 아래에 있는 저 부분도 전부 다 억새입니다. 억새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예, 봄에는 철쭉으로 유명하고 가을에는 또 황매산이 억새로 또 유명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유명한 곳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예, 아주 멋집니다. 예, 예, 황금빛 물결 같은, 예, 황매산입니다. 예, 예, 황금빛 물결입니다. 물결. 예, 좋죠. 예, 아주 광경이 좋습니다. 예, 광경이 좋습니다. 이쪽으로는 좀 억새가 안 오는데 좀 요 밑으로 해가지고 억새가 계속 번질 것 같아요. 해가 갈수록 더 억새풀이 많이 번져서 또 가을 되면은 억새로 가득 채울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주 멋집니다. 황매산입니다. 황매산. 예, 멋집니다. 예, 평일이지만은 관광객들이 드문드문 있습니다. 예.